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력 칠월 이십사일이 됩니다. 월요일입니다. 음력 유월 칠일이고요. 계미일입니다. 예, 금은 양이 나타났습니다. 양띠는 돼지띠 좋아하겠죠. 그죠? 그리고 어 뭡니까? 토끼띠 좋아하고 말띠 좋아합니다. 아, 쥐띠를 가장 싫어하죠. 소띠 싫어하고 같은 양띠 싫어하고요. 그렇습니다. 개띠도 싫어하겠죠. 자, 오늘 복권부는 일자 육자로 서시고 가실 때는 검정 옷을 입으시고 북쪽으로 가보세요. 자, 계수는 무토를 좋아하죠. 무계 합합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신, 무술, 무자의를 좋아하고요. 자, 오늘 태어나서 아주 온화하면서도 양순한 사람들이 사교의 명수죠. 아주 보편적으로, 그죠? 아주 영리한 사람들이고 현 상태에서 만족하는 그런 사람들, 무리수를 별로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 두뇌가 비상하고요. 근무 설수에도 뛰어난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계수는 기토를 싫어하죠. 계기축이라 그러죠. 기묘, 기사, 기미, 기해, 기축이를 싫어하고요. 어, 직업은 의사, 한의사, 교사, 교수, 그죠? 어, 어린이집 선생님, 간호사, 임대업, 숙박업, 건설업, 인테리어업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간질환이 많고 눈질환이 많고 탈, 탈모질환이 많죠. 위장병, 당뇨병, 고혈압, 탈모, 그죠? 어, 그리고 부인과 질환, 전립선 질환 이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늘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는 그런 일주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월요일 띠별운세 들어가 볼까요? 계미일 금원양이 나타났습니다. 자, 쥐띠부터 보겠습니다. 자미 원진입니다. 원진, 아, 이별 뒤에 오히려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그래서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그죠? 낮에는 원진이 있어서 이별수가 있으니까 데이트는 밤으로 미루시죠. 그래서 밤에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이 좋은 학업은 다 좋고 소득이 가득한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낮에는 약간의 구설수가 있고 이별수가 있습니다. 자, 소띠 볼까요? 소띠 오늘 좀 보세요. 충미충이죠. 그죠? 그래서 이별수도 있고 약간 사고수 있습니다. 구설수 조심하시고 보시빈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소띠님들. 자, 호랑이띠 볼까요? 하하, 오늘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 나오네. 연애가 좀 꼬입니다. 결혼이 좀 꼬이고 사업은 금전은 그죠? 이런 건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고 성형도 좋습니다. 그런 좀 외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laughs> 오늘 좋은 소식이 날아 들어오네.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오늘 토끼띠들은 만사 형통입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 <laughs> 오늘 소득이 가득합니다. 사업은 좋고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운명적인 남녀가 나타났네요. 남자, 남녀 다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가 양날을 맞았네요. 연하의 남자운이 있습니다. 여인들이 좋은 날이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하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도 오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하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오늘 성형운도 좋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 돈 많은 후배가 나타났네. 그죠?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싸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고요. 성형운도 좋습니다. 자, 개띠 볼까요? 죽술미 삼행사, 그죠? 역시 그죠? 이별 뒤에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네요. 오전에 꿀꿀했는데 오후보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싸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오전에는 구설수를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는 오늘 만사 형통이네. 그죠? 오늘 복권 한 줄 쏴보세요. 돼지띠들은 오늘 만사가 잘 풀리겠습니다. 좋은 님도 만나고 큰 재물도 들어오고 나갔던 돈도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오늘 횡재수가 좀 있는 그런 날이네요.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